예, 저는 또 제가 상담했던 사례 가운데 결혼 이주 여성 비읍씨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비읍씨는 한밤중에 배가 아파서 대굴대굴 구르는 걸 보고 집주인이 119에 신고해서 병원에 입원했습니다. 그런데 입원 다음날 아침부터 갑자기 링거를 자기 손으로 직접 뽑아버리고 집에 가겠다고 마구 생떼를 써서 간호사들과 직원들이 겨우 막았다고 합니다. 이 병원의 사회복지실장과 구면이라서 이런 상황을 보고 근심 어린 대화를 했던 기억이 납니다. 다른 이주여성 지원센터 직원과 통화하던 중에 알게 된 사실은 이 비읍씨가 베트남인들끼리 술을 마시다 칼부림이 일어나서 기소유예된 상태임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비읍씨가 병원에서 집으로 가겠다고 생떼를 부린 것은 경찰에 붙잡혀서 출입국 사무소로 넘겨져 강제 출국을 당할까 이걸 우려했던 것으로 판단됐습니다. 비읍씨는 전국의 이주여성센터를 전전하면서 살고 있었고 그에게는 이전에 알코올 중독인 한국인 남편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경찰이 체포하지 않는다고 겨우 달래서 치료를 받게 했는데 병명은 난소농양이었습니다. 비읍씨가 가출을 해서 전국의 이주여성 지원센터를 전전하던 가운데 생활고를 해결하기 위해서 외국인 남성들과 한국의 이주노동자로 와 있는 남성들과 성매매를 한 것으로 보였습니다. 통원치료를 받게 되어서 집이라고 데려다 주면서 보니까 시골집에 헛간을 개조해가지고 수돗물만 겨우 나오는 난방도 냉방도 되지 않는 방이었습니다. 마침 겨울이라서 더욱 춥게 느껴지는 데서 지내는 게 안쓰러워서 제가 가지고 있던 이불과 전기 난로를 가져다 주었습니다. 비읍씨가 치료받던 기독교 계열 병원의 여성 산부인과 의사는 비읍씨를 데리고 진료받는 저를 상당히 미심쩍은 눈초리로 이렇게 바라보았던 기억이 납니다. 그 의사분은 수술밖에 방법이 없다고 하면서도 가진 것이 없는 비읍씨에게 무료 시술은 불가능하다고 했습니다. 비읍씨가 입원 수속을 위해서 시아버지의 전화번호를 알려주어서 통화한 기억이 납니다. 시아버지는 비읍씨를 탓하기보다는 오히려 알코올 중독인 자기 아들을 탓했습니다. 특징적인 것은 이 비읍씨가 약간의 미신을 믿는 경향이 있어가지고 수술받기를 두려워했다는 겁니다. 그렇지만 설득하고 달래서 결국 파티마 병원의 사회복지실장인 마리폴 수녀님의 호의로 병원을 옮겨서 수술 날짜를 잡고 집으로 데려다 주면서 다음날 9시에 데리러 오겠다 했는데 그 다음날 가보니까 그 헛간방이 텅 비어 있었고 종적을 감추었습니다. 지금은 살아있는지 죽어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이렇게 사라져 버렸습니다.
역사적으로 보면 우리나라 사람들도 이주한 경험이 있지요. 특히 19세기 초 말 이럴 때 간도, 만주, 일본, 특히 또 미국 이민이 있었는데 첫 번째 미국 이민은 하와이 이민이었고 그것은 1903년에 시작해서 1905년까지 있었는데 7226명이었다고 합니다. 그 중에 637명이 여성이었고 하와이에 도착한 7226명 가운데 1999명이 하와이를 떠나서 미국 본토에 도착했다고 합니다. 그 가운데 여성은 12명에 불과했다고 합니다. 처음 이들이 하와이 사탕수수 농장에 잡혀갔을 때는 이민을 간 거죠. 사탕수수 농장에 갔을 때는 노예처럼 일했다고 합니다. 그것은 조정래의 아리랑이라는 소설에도 잘 묘사되어 있습니다. 즉 현재 한국에서 이주 노동자로 살아가는 사람들의 노동의 강도가 우리나라 사람들이 20세기 초 19세기 말에 하와이나 간도에 가서 했던 노동 강도와 결코 비교해서 결코 떨어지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주의 여성화라는 표현이 있는데요. 세계적으로 1년에 약 1억 8,500명 이상의 인구가 자기 나라를 떠나서 이동합니다. 이 중에 65%에서 70%는 생계유지나 새로운 일자리를 찾는 경제적 이유에서 이주합니다. 2003년에 나온 한 신뢰할 만한 보고서를 보면은 188만, 가장 적게 잡았을 때 188만, 많게 잡았을 때는 2천만 명의 여성들이 다른 나라에서 일하고 있는 것으로 집계되었습니다. 그 가운데 스리랑카가 85%, 인도네시아가 70%, 필리핀 69% 등 이주 노동 인구의 70% 이상이 여성들입니다. 이런 여성들의 이주 현상을 가리켜서 이주의 여성화라는 어떤 학술적 개념을 적용시키고 있습니다. 이 가운데 이런 이주 여성 가운데 연예인 비자, 우리나라의 E6로 입국한 여성들은 성산업에 유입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다고 합니다. 안타까운 현실이죠. 자, 또 제가 상담한 한 가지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상담한 게 아니고 직접 문제 대면해서 겪었던 일인데 결혼 이주 여성 치어씨 사건이 있습니다. 이거는 베트남 여성들이 시집 오던 초기에 있었던 일인데 치어씨는 베트남인으로서 한국 남성과 결혼하여 입국한 지 약 한 달여 만에 아파트에서 뛰어내려 자살했습니다. 들어보니까 시어머니와 남편은 그 당시 유행하던 베트남인 여성들의 도주, 그 치어씨가 도망갈까봐 외출도 못하게 하고 자주 구박해가지고 심리적으로 공황 상태로 몰아간 것으로 보였습니다. 치어씨의 선택은 아주 극단적이었습니다. 이주민 단체들이 연대해서 해당 경찰서 정문에서 추모 집회를 할 때 치어씨의 어머니가 천딸란, 천딸란 하면서 딸의 이름을 부르면서 오열하던 기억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이제 결혼 이주 여성 사례를 지나서 이주 노동자 티그씨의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 티그씨는 베트남 사람인데 막노동을 하러 팀장의 차를 타고 현장으로 가던 도중에 교통사고를 당했습니다. 여동생의 연락을 받고 마산에 있는 한 종합병원에 갔을 때 티그씨는 머리를 삭발한 채 여러 개의 삽입관을 꽂고 있었습니다. 이런 와중에도 여동생들과 친구들은 불법 체류자인 티그씨가 경찰에 체포당할까봐 걱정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중환자를 강제 출국시키지는 않으니까 치료를 받은 다음에 이 비자 문제나 여러 가지 다른 문제를 해결하자고 위로했습니다. 한 달가량이 지나서 전화가 와서 가보니까 종합병원의 치료비를 대기에 힘들었던 팀장은 티그씨를 함양 부근의 작은 요양병원으로 옮겨놓고 잠적해버렸습니다. 제대로 치료를 받지 못한 티그씨는 극심한 두통을 저에게 호소했고, 또 한 가지 산업재해 신청을 해야 하는데 아는 노무사한테 물어보니 그 당시만 해도 공무원 외에는 출퇴근 시의 사고가 산업재해로 인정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막막한 상황이었죠. 그런데 변호사 친구가 말하기를 작업 현장으로 가는 도중에 일어난 사고이므로 작업의 연장으로 볼 수 있다. 그래서 산업재해에 해당할 수 있다고 알려줬습니다. 그래서 티그씨와 함께 근로복지공단에 가서 산업재해 신청을 했습니다. 그때 승인된 병명은 뇌좌상, 두개저 골절, 두개함몰 골절, 뇌경막 외출혈, 협골 및 상악골의 골절, 기질적 정서장애였습니다. 기질적 정서장애라는 것은 이제 뇌 외상을 입었을 때 생겨나는 어떤 정서장애라고 합니다. 산업재해 신청 과정에서도 사업주가 잠적을 해버려서 연락이 닿지 않아서 애를 먹었습니다. 다행히 근로복지공단에서 그 사업주를 찾아내서 연락해서 처리를 해 주었습니다. 통원치료를 하면서 산업재해보험급여가 적용되어서 티그씨는 2년가량 매월 90만 원 정도 받으면서 치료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출입국 관리소에서 문제는 체류기간 연장을 2주밖에 해주지 않아서 2주마다 병원에 가서 진료확인서를 떼서 다시 출입국 관리소에 가서 체류 연장을 하는 그런 반복적인 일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앞에서 살펴보았던 출입국 문제가 있다는 것이 바로 이런 이야기입니다.
티그 씨는 통원 치료를 합계 727일 받았고 뇌외상으로 인한 기질적 정서장애라는 후유증을 인정받았습니다. 그런데 이 후유증을 인정받기 위해서는 종합병원의 정신과에 2주간 입원해서 정밀 진단을 받아야 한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언어도 문제가 되지만 그런 언어적인 문제가 가장 컸고, 그래서 담당 과장이 후유 증상에 대한 진술서만을 작성해 오면 된다고 해서 제가 아는 베트남어를 하는 베트남학 전공하는 학자에게 부탁해서 이 친구의 후유증 진술을 받아서 제출했던 기억이 납니다. 사고 후에 증상을 진술할 때 티그 씨는 매일 머리가 아프고 어지럽고 지난 일을 잘 기억하지 못하고 무기력하고 식욕이 없어서 힘든 일을 할 수 없다고 호소했습니다. 또 기억력이 나빠져서 이전에 외웠던 외국인 등록증 번호도 외울 수 없다고 했습니다. 오른쪽 시신경이 손상되어서 시력이 약해지고 현기증이 심하고 새로운 사람과 만나서 어떤 이야기를 하면 잘 이해할 수 없게 되었다고 사고 후에 후유 증상을 저에게 진술해 주었습니다. 티그 씨는 힘이 많이 들지 않는 일거리를 찾아 일을 하면서 조금씩 회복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던 중에 자기 고향 출신의 여성인데 혼인 비자로 입국해서 도망친 베트남 여성을 만나서 결혼까지 했습니다. 제가 그때 결혼식에도 갔던 기억이 납니다. 아이를 임신하자 엄마는 베트남으로 돌아갔고 아이를 배에 품은 채 티그 씨는 여전히 노동을 하면서 생활비를 가족에게 보내고 있습니다. 이 아이는 현재 8살이라고 합니다. 이주 노동자의 현실이라는 부분에 있어서 올해 9월 5일자 어느 일간지에 보도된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국내에서 이주 노동자들의 시만으로 묶인 첫 시집이 나온다는 겁니다. 이 시인들은 한국에서 일하는 네팔 노동자 35명입니다. 세계에서 가장 높은 산을 가진 나라에서 태어나서 그 산을 올려다보며 자란 사람들이 고층 빌딩이 산처럼 솟은 나라로 와서 그 나라의 가장 낮은 자리에서 일하고 시를 쓴다는 겁니다. 그 내용 중에 이런 게 있습니다. 꿈들을 꾸역꾸역 담아온 낡은 트렁크는 그 꿈들을 감당할 수 없어 끝내 스스로 터져버린다. 딜립 반또아라는 사람이 쓴 꿈이라는 시입니다. 꿈을 낳으려고 노동의 감옥에 갇혔지만, 크리스나 끼라떼 노동자라는 시에 나오는 표현입니다. 그들은 시를 짓고 모여 낭송하고 시집을 묶고 그래도 포기할 수 없는 꿈을 적는다. 한국인들이 하고 싶어하지 않는 일을 하면서 기계가 된 그들의 시에서 한국인들이 보고 싶어하지 않는 한국이 보인다는 겁니다.
수레스링 선바항배가 쓴 나는 배를 만들고 있다라는 시의 한 구절이 이렇습니다. 한 줌의 숨을 담보삼아, 한 뼘의 땅을 담보삼아 죽음의 계약서에 서명하고 내가 누구인지도 모르는 채 고향을 떠나 사람을 사고 파는 도시에서 삶의 전쟁터에서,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또 어딘가에 더사인 띠하르 축제가 다가온 것 같이 알록달록 형형색색의 고운 옷들로 사람들이 모습을 바꿀 때 나는 1년 내내 살기 위해 색을 칠한다. 이건 앞에 수레스링 선바항배에 나는 배를 만들고 있다의 다른 부분입니다. 수레스링의 고향은 원래 파탈이었습니다. 네팔 수도 카트만두에서 비행기를 타고 동남쪽으로 30분 날아간 뒤에 다시 자동차로 30분을 달려야 닿는 농촌이었고 쌀농사가 주 산업이었습니다. 그는 대학에서 경영학을 전공했지만 얻을 수 있는 일자리는 많지 않았고 바다 없는 산악국가에서 2016년 한국에 온 그는 한반도 남쪽 바다의 섬에 배치돼 배를 만들었습니다. 네팔에선 존재하지 않는 직업인 LNG선 용접 노동자가 되었다는 말입니다. 축제, 더사인과 띠하르 네팔의 가장 큰 명절들을 말하는데 축제 때마다 네팔 거리를 물들이던 오색 찬란한 색상들을 떠올리면서 그는 배 페인트를 칠했다는 겁니다. 외국에 일하러 나가지 않아도 살만한 집, 사람들이 새 옷을 입고 축제를 즐길 때 그는 가난한 가족을 부양하기 위해 한국에서 쇠를 이어 붙였다는 겁니다. 조선소 용접공들은 몸에 갑옷처럼 두꺼운 방연복을 입었습니다. 얼굴에는 방독면처럼 생긴 방진 마스크를 써야 했습니다. 안전모와 보안경도 머리와 눈에 착용했습니다. 냉각 공기 주입호스, 몸에 열기를 식히는 장치까지 재킷에 꽂고 배에 매달리면 고장난 우주선을 수리하는 우주인처럼 보였다는 겁니다. 그래서 부모가 봐도 못 알아봐요, 이런 말을 했다는 겁니다. 그는 길이 400m에 높이 50m 안팎의 LNG선 외판에 달라붙어서 철판과 철판을 연결해야 했습니다. 엔진룸 밑에 물탱크 안에도 기어 들어가서 용접봉으로 불꽃을 튀겼습니다. 용접 위치가 확보되지 않을 땐 억지로 몸을 유연하게 만들고 동굴 같은 배 안에서 숨을 헐떡이며 작업했다고 합니다.
우리는 돈 벌기 위해 외국으로 나가요. 그 비용을 마련하려고 이자를 주고 대출을 하거나 땅을 담보로 돈을 빌려야 해요. 우리를 보낸 가족들은 우리가 벌어서 보낸 돈에 미래를 걸고 하루하루를 살아요. 우리가 일하는 나라에서 뜻하지 않은 사고라도 당하면 고향의 가족들에게 그 나라는 사람을, 그들의 미래를 먹는 나라가 되는 거예요. 그가 사람을 사고 파는 도시에 와서 노동을 파는 까닭은 가족의 작은 행복을 찾기 위해서였습니다. 손바닥 피부가 벗겨지도록, 허리에 통증이 느껴지도록, 손목이 끊어지도록 삶의 버거운 꿈을 꾸면서 그렇다, 나는 배를 만들고 있다. 서로즈 서르버하라는 자동차 부품 공장 노동자입니다. 네팔 출신의 사람이 서로즈가 쓴 기계라는 시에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사람이 만든 기계와 기계가 만든 사람들이 서로 부딪히다가 저녁에는 자신이 살아있는지조차 알 수가 없구나. 친구야, 여기는 기계의 도시란다. 여기는 사람이 기계를 작동시키지 않고 기계가 사람을 작동시킨다. 람쿠마르 라이라는 사람은 대학생일 때 한국에 들어와서 이주 노동자가 된 사람입니다. 람쿠마르 또는 나, 시의 화자는 날마다 자신을 혹사시키며 일했습니다. 지쳐서 허리에 손을 얹고 잠깐 일어선 순간에 사장이 공장에 들어왔다는 겁니다. 당신의 회사를 내 회사처럼 여기고 당신이 있든 없든 상관없이 기계처럼 일하려고 노력했지만 내가 열심히 일하지 않는다는 의심의 눈을 피할 수 없었다고 적어놓고 있습니다. 또 람쿠마르는 실패한 노력이라는 시의 한 구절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사장 아버지, 나는 내 젊음과 목숨을 바쳐 할 수 있는 만큼 몸과 마음을 다해 당신의 얼굴에서 만족한 행복을 찾으려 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알게 되었어요. 그것은 단지 부질없는 노력이었음을, 단지 실패한 노력이었다는 것을요. 람쿠마르의 실패한 노력의 한 구절입니다. 생일을 맞아서 휴가를 신청하는 람쿠마르에게 내 굶주림의 신인 사장님이 말씀합니다. 이번에는 일이 많다. 내년에 생일을 잘 보내도록 해라. 시간이 지나 다시 사장님에게 부탁합니다. 사랑하는 사람과 결혼하고 싶어요. 저에게 휴가를 주세요. 사장님이 말한다. 이번에는 일이 많다. 다른 길일에 결혼하도록 해라.
1년에 하루도 쉬지 못했다거나 예컨대 이주노동자 가운데 농축산업 종사자들은 근로시간, 휴게, 휴일 적용에 예외를 둔 근로기준법 제63조 때문에 이주노동자 초과노동의 근거로 악용되면서 쉬지 못하고 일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1년에 하루도 쉬지 못했다거나 휴가를 주지 않아 결혼을 하지 못했다는 이런 표현들은 시적 표현이 아닙니다. 한국의 농축산업 현장에서 흔히 들리는 현실의 이야기였습니다. 우리가 오늘 밥상에 올라오는 먹을거리들이 이런 이주노동자들의 고통이 없이는 생산되지 않는 지경에 지금 한국은 도달해 있습니다. 할 일이 너무 많은 나는 죽음도 허락받지 못합니다. 하루는 삶에 너무나도 지쳐서 내가 말했어요. 사장님, 당신은 내 굶주림과 결핍을 해결해 주셨어요. 당신에게 감사드려요. 이제는 나를 죽게 해주세요. 사장님이 말씀하셨어요. 알았어. 오늘은 일이 너무 많으니 그 일들을 모두 끝내도록 해라. 그리고 내일 죽으렴. 러메스라는 네팔 노동자가 쓴 고용이라는 시의 한 구절입니다. 자, 이제 오늘 우리 강의 내용을 전반적으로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외국인 이주자의 생활 철학이라는 제목을 살펴보면서 외국인 이주자의 현실을 살펴보았고 생활을 조금 얘기했고 철학에 대해서는 얘기하지 않았습니다. 우리 가운데 살고 있는 외국인 이주자는 다문화라는 이상한 이름으로 구별짓기 당하면서 또 결혼 이주 여성의 자녀들 같은 경우에는 국적을 제대로 보호받지 못한 채 베트남에 거주하면서 한국 국적이고 베트남 정부로부터 보호받지 못하는 그런 한국인 아이들이 약 4,000명 가까이 존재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런 외국인 이주자들은 여러 가지 이유로 한국에 와서 살아갑니다. 그리고 이들의 생활 수준은 다양하겠지만 대체로 한국인들이 꺼려하는 작업 현장에서 일합니다. 얼마 전에 수도권에 가서 공사 현장, 큰 아파트 공사 현장을 봤는데 가장 일선에서 일하는 사람들이 대체로 중국, 베트남 혹은 우즈베키스탄 등등의 노동자들인 것을 보았습니다. 이분들에게, 외국인 이주자들에게 생활은 곧 생존이 목표가 되는 것이었습니다. 이들의 생활 철학이라는 것은 생존하는 것이었습니다. 외국인 이주자들만 그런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이 세상에서 영원히 살 수는 없습니다. 언젠가는 이곳을 떠나야 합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 우리 역시 모두는 외국인이라고 범위를 확대할 수 있습니다. 이런 의미에서 외국인 이주자의 생활 철학이라는 짧은 강연의 마지막을 천상병 시인의 귀천이란 시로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다 함께 천천히 읽고 마치겠습니다. 천상병의 귀천이란 시입니다. 나 하늘로 돌아가리라. 새벽빛 와 닿으면 쓰러지는 이슬 더불어 손에 손을 잡고 나 하늘로 돌아가리라. 노을빛 함께 단 둘이서 기슭에서 놀다가 구름 손짓하면은 나 하늘로 돌아가리라. 아름다운 이 세상 소풍 끝내는 날 가서 아름다웠더라고 말하리라. 감사합니다.